안녕하세요. 지오메트리 대시의 최신작 월드가 출시가 됐습니다. 현재 나온 지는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고요. 그런데 앱스토어에서 벌써 1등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고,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위권에 유지를 하고 있어서 요번에 이렇게 새로운 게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예전에 플레이한 지가 상당히 시간이 좀 오래된 것 같은데, 일단 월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대시 월드가 하나가 있고, 여기 보면 Toxic Factory라고 해서 스테이지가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섬 하나당 5개의 스테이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은 가장 쉬운 스테이지부터 Payload라고 하는 요 스테이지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. 출발. 정말 오랜만에 지오메트리로 들어왔습니다. 오, 처음부터 굉장히 신난데? 오, 일단은 뭐 별거 없는 것 같죠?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렵게 하면 안 되지. 그렇지. 뭐 사뿐하게 한 번에 깨겠는데 뭐 연습 없이 길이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신나게 우리 네모난 녀석을, 뭐야 저거? 방금 저거 뭐였죠? 몰라. 오, 뭐 사뿐하네. 뭐야 이게. 와, 레벨 1은 뭐 단 한 번의 시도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사실 저번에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봤었는데 사뿐하죠? 첫 번째 거는 밑에 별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연습 모드 없이 클리어가 됐고요. 그러면 두 번째, 여긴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비스트 모드라고 해서 오, 상당히 무서운 짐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스테이지 출발합니다. 오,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요 패턴은 예전에 많이 봤었죠? 요렇게 슈퍼 점프 구간을 예전에 한번 체험을 했었기 때문에 좋습니다. 뭐 사뿐하구만 좋습니다. 그렇지. 막 입을 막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 길이가 순순히 먹혀줄 길이가 아니기 때문에 좋습니다. 뭐 별거 없는 구간이구만. 첫 번째 섬은 뭐 전부 다 원클로 될 것 같은데 좋았어. 사뿐 안에 이게 롤링으로 좀 다져져서 그런가? 오랜만에 했는데 요 정도면은 이게 바로 길이니까 1-2도 단 한 번의 시도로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. 사뿐 안에. 벌써 1-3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뭐야 이거? 마치나? 이게 뭐죠? 자, 여기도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. 여긴 별 3개라고 나와있는데 좀 어려운 것 같은데, 오, 브금이 상당히 다양해지다 보니까 역시나 좀 신이 나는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습니다. 오, 저렇게 공중에서 2단 점프하는 거 뭐 요런 것도 예전에 다 점프 타이밍을 좀 맞춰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요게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정확한 타이밍이 약간 좀 애매한 상태인데 요런 식으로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, 그렇지, 좋습니다. 뒤집히는 거 벌써 나오는 건 아니겠죠? 그렇지. 뒤집히는 게 아니라면, 오, 오랜만인데 우리 우주비행 좋습니다. 자, 우리 우주선 타버리고 로켓 탄 상태로 좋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뭐야 이게 귀엽네. 1-3도 한 번에 깰 수는 있었겠지만 길이가 약간 당황을 해서 두 번 만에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. 첫 번째 섬 너무 쉬운데?
벌써 깨버리면서 초보자 스테이지네. 자, 이번에는 이얼스라고 하는 요런 스테이지가 등장을 해버렸고요. 이번에도 별 3개인데 출발합니다. 오, 처음부터 우주선이야. 어떻게 된 거죠? 오, 괜찮은데? 예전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그런 스테이지로 다 클리어를 해버렸던 우리 길이기 때문에. 오, 귀염이. 오, 뭐 별거 없구만. 오, 움직이는데? 괜찮아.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운 스테이지를 다 겪은 길이기 때문에 거의 1년 만에 하는 거긴 하지만 요정도 컨트롤쯤이야 뭐 사뿐한 길이죠. 오, 와봐 와봐. 이미 뭐 이 정도는 롤링에서도. 그렇지, 그렇지. 아까 실수는 뭐다? 완벽함을 보여주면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부딪혀줘 버렸고요. 그래서 요번에도 두 번 만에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이옥이 바로 길이니까. 아, 이거 뭐 대시랜드 너무 쉽네. 이거는 뭐 그냥 아기들이 하는 수준이구만. 이번에는 프론트라인이라고 하는 1-5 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발. 와, 배경이 상당히 무섭게 변경이 됐습니다. 아무래도 대시월드의 마지막 스테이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상당히 무서운 배경이 나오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이미 웬만한 스테이지를 다 체험을 한 길이기 때문에 요 정도쯤이야. 그렇지. 방향전환도 뭐 요게 바로 길이의 피지컬이니까 좋습니다. 다다다다닥 들어가 주시. 그렇지. 예전에 다 했지. 요 정도쯤이야. 결합. 그렇지. 요게 바로 길이니까. 아, 아까 실수로 마지막에 부딪히긴 했는데 뭐 사뿐하게 새로 해버렸더니 한 번에 클리어를 해버리면서 좋습니다. 벌써 대시월드를 다 깨버렸고요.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 파이러츠라고 해서 우주해적 뭐 이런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출발합니다. 와, 이거 뭐죠? 배경 봐봐. 오, 일단은 이렇게 통통 튀기면서 가는 우주선은 예전에 했었죠? 역시나 우주기 때문에 우주선을 탄 상태로 좋습니다. 와, 브금 신나는 거 보소. 역시나 지오메트리 대시 하면은 브금이 최고기 때문에 좋습니다. 통통통 튀겨주시면서 요 정도쯤이야 예전에 다 체험을 했던 길이기 때문에 좋습니다. 뭐야, 사뿐하네. 오, 귀요미 네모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. 우리 스폰지밥 같은 귀요미도 사뿐하게 다 피해버리고. 이게 뭐죠? 오, 뭐야? 그렇지, 그렇지. 뭐야 이게. 귀엽네, 귀여워. 아, 이것도 뭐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해버리면서 깔끔하네. 벌써 2-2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스트라이커 요런 스테이지인데 여기도 가봅시다. 와, 여기 뭐죠? 오, 처음부터 빵빵한 브금이 나오면서 요번에는 또 어떤 게? 뭐야? 오, 요런 것쯤이야 뭐. 방향 전환하는 것쯤이야. 이미 전작에서 다 마스터를 했던 길이기 때문에, 아, 마스터는 아니지만 뭐 어느 정도 체험을 했던 길이다 보니까 뭐 요정도쯤이야. 좋습니다. 오, 구름 귀요미인데? 귀요미 구름 점프로 넘겨버리고 좋습니다. 계속 바뀌어봐.
그렇지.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이미 지오메트리로 단련이 되어 있던 길이었고 롤링스카이로 또 실력을 한 번 더 다졌던 길이기 때문에 이거 뭐 초보자 초심자 수준이구만. 한 번 받기는 했지만 뭐 두 번 만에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벌써 2-3 벌써 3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는 Embers라고 하는 뭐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출발합니다. 자, 뭐죠 이거는? 아, 요런 것도 뭐 했죠. 톱니바퀴 귀요미쯤이야. 다 체험을 했었기 때문에. 그렇지. 그렇지. 요 정도 패턴쯤이야 뭐 사뿐하죠. 그렇지. 거꾸로 박히는 것만 아니라면은 우리 톱니 하면 또 톱니 길이기 때문에 좋습니다. 사뿐하게 돌려버리고. 오, 방향전환도 괜찮하네. 뭐야, 설마 또 한 번에 깨는 길이 아니겠지? 또 심장마비 걸린다 이러면은 한 번 정도. 헉! 이거 실화야? 길이의 실력 실화인가? 한 번만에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. 짜릿하네 진짜. 아, 근데 이렇게 깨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이러면은 너무 분량이 안 나오잖아. 좀 길게 하던지. 라운드 1이라는 스테이지 출발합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라운드 1이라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난이도가 좀 있는 그런 구역인 것 같은데, 자, 일단 뭐 여기는 별거 없네. 오, 로켓까지 탑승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작 같은 난이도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과연 라운드 1 클리어할 수 있을지. 좋습니다. 그렇지, 가만히 두고. 브금이 지금 굉장히 신이 나는 상태인데, 그렇지, 좋았어. 그렇지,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. 그렇지, 좋습니다. 뭐야 이게? 응? 뭐야 이거? 뭐야, 더 쉽잖아. 뭐야 이거. 한 번에 클리어를 해버리면서 좋습니다. 자, 하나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이거는 coming soon이기 때문에, 아, 신작 이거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깨버리는 거 아니야? 자, 요번에는 Monster Dance Off라는 그런 스테이지인데 별 3개죠? 출발합니다. 와, 킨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로 들어왔습니다. 자, 브금은 굉장히 신이 나는데 이게 너무 싱겁다 보니까 흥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. 좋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이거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? 뭐야? 이거 난이도가 너무 너무 만만하게 만들어버린 것 같은데? 뭐죠 이게? 그렇지. 오, 뭐야 이거? 뭐죠 이거 뭐야? 그렇지. 이 패턴에 뭐 당할 길이가 아니기 때문에. 오, 이거 처음 써보는 거라서 약간 애매한데 괜찮아. 그렇지. 낚일 길이가 아니기 때문에 좋습니다. 와, 이게 마지막 요게 패턴을 잘 몰랐는데 갑자기 나와버려서 약간 좀 불안하긴 했지만 어쨌거나 빠르게 클리어를 해서 이거 뭐 벌써 다 깨버렸어. 어떻게 된 거야? 키마스터가 네가 첫 번째 두 개의 섬을 클리어한 거를 나는 알았어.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아. 너를 위해 온라인 레벨을 풀어줬어.
네가 뭘 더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? 오, 요런 식으로 일단은 온라인 레벨이 풀렸다고 하고요. 일단은 요거랑 요거는 뭐 솔직히 튜토리얼급인 것 같아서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를 했는데 요거는 다음에 플레이하는 걸로 하고, 또 요게 보면은 요런 식으로 상자가 또 요렇게 데일리 상자가 나와 있어서 이건 뭐 거의 쿠키런이나 클래시 로얄 같은 방식이 이제 앞으로 모바일 게임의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. 온라인 레벨이 풀렸다고는 하는데 보면은 메뉴 같은 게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. 캐릭터 선택하는 것도 보면은 뭔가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어쨌거나 뭐 기본 걸로 플레이를 했고, 온라인 레벨은 어딨지? 풀 버전도 있네. 요게 월드가 최신작은 맞는데 이게 튜토리얼급으로 만들어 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. 어쨌거나 뭐 온라인 레벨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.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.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.